심지어 박재홍 형은 롯데 팬이잖아요.
음.
<laughs>
전 롯데 응원합니다.
어?
오늘 방송 최초로 한번 싸우겠는데 재홍이랑 나랑.
<laughs>
저는 이제 성적만 놓고 본다면 한화 암흑기는, 암흑기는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도가 아닌가.
어? 그 정민철 위원님 단장으로 있을 때가 암흑기였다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선칭찬 후 비난을 이제.
야구밖에 모르는 아저씨들의 고품격 야구 토크쇼 야저씨들 정민철 해설위원, 박재홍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 너무 오랜만에 뵙는 것 같지 않나요?
네.
진짜 <laughs> 왜요?
<laughs> 왜요? 왜요?
좋은 일 있으세요?
아니, 아니 또, 아니 또 얼굴 보니까 웃음
어, 또, 또 주식도 터졌어?
하락장일 텐데.
나와가지고.
왜?
너무 좋아서?
저희가 고품격이잖아요. 네, 품격을 지키려고 했는데 자꾸 웃음이 나오네요.
네, 근데
오늘 내용 자체가 재홍이는 상관없는 내용이지만 저한테는 웃음이 나올 수 없는 내용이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이게 야구 팬들이 굉장히 관심이 많고 염원과 숙원이 좀 담겨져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웃었다가 네. 아, 뭐 스포를 해주셨지만 오늘의 주제는 뭐 저희뿐만 아니라 야구 팬, 감독, 선수, 프런트 그리고 모두가 염원하고 있는 매년 갈망하고 있는 우승입니다. 두 분 우승한 경험이 언제죠?
저는,
있죠?
저는 마지막에 이천십 년도인 것 같은데요.
반지가 많잖아요.
어, 몇 개예요, 그러면?
네 개.
네 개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헉, 언제 하셨죠, 우승을?
근데
구십구 년. 천구백구십구 년.
이십 세기에.
네, 마지막 세기말 우승.
세 개만 우승.
첫 우승이니까요, 아무래도. 뭐 박재홍 위원은 그래도 우승은 언제든지 좋잖아요.
음.
뭐 반지 네 개 있으시지만 당시에 제 개인적 기준으로만 말씀드리면 우승을 해야 제가 해외 진출을 할 수 있다라는
네.
아.
약속을 받았던 거죠.
아.
구단, 구단과 합의가 있었네요.
어머.
어, 어.
합의가 있었죠. 근데 결혼 초 신혼이에요, 또. 아, 결혼 얘기는 두 분한테 하면 안 되나? 근데
왜요?
아니,
<laughs>
근데
하셔도 돼요.
아.
근데 그러면 제가 감독님한테 얘기할게요.
팜스프링. 팜스프링?
결혼을 했는데
어.
아니, 저희 보고 얘기해주세요.
어.
저희도 이제 할 거니까.
음.
이제 아내만 입, 입장 있는 게 아니라 아내 가족들하고 또 다 연결이 되는 거잖아요. 가, 결혼이라는 게.
모르시잖아요, 잘.
아, 본인은 아세요?
알죠? 알.
본인도 모르시잖아요.
<laughs> 아무튼.
여튼 그런 그런 복합적이었어요. 내 개인적인 목표도 와이프 힘들지 않게 해줘야 되겠다.
구나.
첫 번째.
오, 뭐야.
두 번째, 우승해서 외국 나가고 싶다.
다 했네. 다 이뤘네.
어.
그렇죠. 그러니까 박재홍 선수 아시겠지만 저 눈물이 별로 없어요.
아.
그때는 자연 그냥 나오더라고, 누, 눈물이.
그 막 펑펑 우시던데, 진짜 막.
그거 쥐어짠 거 아니에요?
이게 여러 가지가 있어. 대성이 형이 던진 이루 땅볼 잡고 김승곤이 잡아서 일루를 던졌는데 로마이어가 잡, 잡는데 이미 나는
맞아, 맞아, 맞아.
점프.
파, 파울라인을 넘었어요.
아, 그때?
넘어서 이미 대성이 형하고 경택이 형하고 붙었는데 세 번째를 원래 탔어.
어, 올라갔네. 아, 근데 찍은 거 아니야, 어디?
근데 그 누군가 막 오죠.
어.
떨어졌어.
어.
모자 없어졌어.
어.
<laughs> 맞아, 뭐
실제로 발을 내 발을 누가 밟았어.
아, 그거
아.
아 진짜로.
진짜예요? 아, 나 지금 여태까지 그냥 유머인 줄 알았어요.
그러다 다치잖아요.
그래갖고 막 좋은데 발도 아파.
어.
근데 머리를 만지니까 모자가 없어.
맞아, 맞아.
그때부터 뭐 구성원들끼리 막 붙잡고 이제 막 우는 거지. 아, 막 울다가
아.
안 울 수 없지, 그때 진짜.
안 울 수 없지. 막 이러면서 이제 처음 우승이니까.
뭐 남자들은 울 때 약간 뜨거운 눈물을 흘린다고 하잖아요. <laughs> 거의 정민철이 우엥 이러면서 표정이 막.
어. 아씨! <laughs> 막 이게 좋은데 아프기도 하고 <laughs> 뭐 그래갖고 기억이 나죠.
아.
아, 아.
아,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이 구십구 년 한화 우승 당시 기억나시죠, 정민철?
맞아요.
그때 롯데 상대로.
롯데.
그 롯데도 구십이 년에 한화를 상대로. 오늘의 야제는 삼십이 년 동안 우승이 없었던 롯데, 그리고 이십오 년 동안 우승이 없었던 한화 가운데 어떤 팀이 더 먼저 우승할까입니다.
암흑기가 굉장히 길었던 두 팀인데 희망이 최근에 가장 커진 구단이기도 해요.
맞아요.
그리고 이 두 팀이 팬층이 두터워.
아,
아.
뎁스가 굉장히 깊어, 팬층이.
아 맞아 맞아.
그리고 다들 좀 염원해.
심지어 심지어 박재홍 형은 롯데 팬이잖아요.
음.
<laughs>
전 롯데 응원합니다.
어! 그러면은 박재홍 위원은 롯데가 먼저 우승한다고 보세요, 실제로?
저는 이유를 제가 댈게요. 칠 년 더 묵혔잖아요.
음.
터질 확률 더 높다. 그리고 최근 분위기 롯데 봐보세요.
오늘 방송 최초로 한번 싸우겠는데 재홍이랑 나랑.
어, 팀
<laughs>
어.
구성원 굉장히 좋아졌고, 특히 아 그리고 일단 김태형 감독님 우승 감독의
롯데자이언츠.
어, 레전드지.
경험도 많고 카리스마 있잖아요.
레전드지.
그래서 어, 최근에 또 어, 성담장을 내렸더라고요.
음. <laughs> 나는 여기서 경청만 하고 있을게요.
어, 성담장 내렸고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획기적으로 뭔가 좀 바꾸고 있어요.
네.
그래서 나는 한화보다는 롯데가 먼저 우승하지 않을까.
오, 그래요? 정민철 위원은 당연히 좀 한화가 빨리 우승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 계속 있, 있으실 것 같아요.
음. 그쵸. 에, 지금 뭐 사실 그러니까 팀 내부 구성원들은 강팀으로서 자리 잡는 시기를 내년으로 봤어요, 사실은.
어?
그러니까 여러 가지 사업 계획이라든지 에, 이게 이제 내년으로 봤어요.
어? 우승 적기인가요, 내년?
신구, 신구장과 어, 맞물려서 현진이의 복귀 일 년 빠르긴 했지만, 그래서 저는 박재홍 의원이 말씀하신 우승을 누가 먼저 하느냐의 이 얘기는 롯데는 좀 반대고 한화가 먼저 할 거다.
어, 그러네.
근데 이제 이거 보시는 분들이 오해하실 수 있는데 내년 우승이 롯데냐 한화냐는 아니에요.
네.
음.
아, 그러니까 누가, 그렇죠.
앞으로 누가 먼저 할 것인가.
누가 이제 중위권에 올라가서 우승을 하느냐의 이 문제인데,
내년은 누가 더 순위표 윗자리에 있을 것 같아요?
나 저는 한화가 위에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 있어야만 하고요. 이제는 투자 대비 어쨌든 계산서를 뽑아야 되거든요.
아, 이제 리빌딩은 끝났다.
롯데는 오 강 싸움 할 것 같아요.
어,
그럼 사 위? 한화보다 위에 있어야 되니까?
오 위.
오 위? 한화는 그럼 오 강도 못 간다?
공동 오 위. 그래서, 그래서
제일 좋지.
<laughs>
음,
그 어,
나빴다.
타이브레이크 그거, 어,
타이브레이크
타이브레이크가 있을
어, 와일드카드.
경기
것이다.
어.
한다.
아니 근데 저는 한화를 내년에는 오 위 이상을 보거든요.
예, 저는.
정규리그 순위 한 몇 정도?
그렇죠. 저는 오 위, <laughs> 아니 이거는 내년 시즌에 기자분들한테 받는 질문을, 에?
사 위? 사 위? 사 위?
<laughs>
<laughs> 삼 위?
잘한다.
자, 여기에서 누구를 뺄 건지를 고민을 해야
잘한다. 잘해. 잘하고 있어.
삼 위?
되겠죠.
삼 위?
고민을 해야 되겠죠. 근데 저는 승률로 말씀드릴게요. 오 할 이 푼은 해야 됩니다. 내년에.
아, 오 할 이 푼이면 무조건 사 위 이상인데?
어, 그럼 뭐,
오 위 이상이죠.
예.
아, 아.
그럼 만약에 오 할 이 푼에서 못 놀고 그 밑에서 놀고 있다. 그러면은 신축구장 반납해야 됩니까?
그건 어렵죠. 그거는 사실
아,
어.
박 의원이 참 좋은 질문 하셨는데, 제가 이제 한화 출신이기 때문에 그런 게, 올해 한화의 순위는 주사위를 던진 시즌이었는데 팔 위로 마무리를 했단 건, 했단, 했다는 거는 자성을 많이 해야 되는 시즌이에요. 내년에 예를 들어서 오 할 이 푼이 안 된다 그러면 구장 반납 이상의 뭔가, 아, 그걸 해야죠, 사실은.
아, 지금 부담감이 커질 것 같은데. 그래도 최근 한국 시리즈 진출팀은 한화더라고요.
음. 이천십팔 년. 아, 시, 아, 시리즈는 이천육 년이네요, 한화가.
한화 이천육 년, 아, 류현진 선수 데뷔 시즌.
아, 맞아요. 제가 현역 때, 아, 아,
예.
어,
주장 때.
그러니까 롯데가 더 오래됐고 지금 엘지 우승했잖아요. 이제 롯데, 한화 이렇게 돼, 가는 것 같은데 엘지가 했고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
음.
롯데 내년에 우승 후보라는 겁니까?
우승 후보는 아니죠. 근데 최근 어, 성장하는 성장세를 보면 어, 롯데가 앞으로 이, 삼 년 안에 우승을 한번 도전할 수 있다.
이, 삼
그래서
어.
년.
한화보다 더 빠를 수 있다.
야, 근데 이거는 굉장한 고평가.
어, 잠시만요. 이 년 더 늘릴게요.
<laughs> 어?
<laughs> 오늘, 오늘, 아, 저, 아, 저, 알았어요.
롯데 팬들 지금 이, 삼 년이라 그래서 막 가슴 설레고 있는데 갑자기 또 막 오 년이라고 하시면
제가 그, 그러면 중재하겠습니다. 사 년 안에.
사 년 안에.
음. 근데 이게 불가능한 티, 그러니까 박 의원이 아시다시피 굉장히 현명한 판단을 내리시는 분이에요.
어, 사 년 안에 도전해야 된다. 그리고 할 수 있다. 아.
그래서 이게 자, 얼토당토한 평가는 아니거든요, 사실은. 사 년 안에 해도 이상하지 않은 팀이긴 하죠. 지금 성, 성, 성장세나 이렇게 보면.
그쵸.
어, 근데 한화가 더 빠르다, 나는. 저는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네.
한화가 왜 우승 적기가 됐냐. 근데 리스크는 있죠. 존재를 하죠. 센터라인이 숙제인데 아마 양키스 일 라운드 출신 누구를 지금 컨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중견수인데, 우투 좌타인데.
어.
음.
그 친구를 데려오고 심우준을 박았죠. 그다음에 최재훈은 어, 만개를 할 겁니다. 내년
네.
음.
시즌에. 제가 있을 때 이제 오 년 계약을 했는데 아마 내년이 사 년째가 될 거예요. 근데 최재훈과 심우준과 그 센터 라인은 굉장히 잘 될 거다. 근데 롯데를 비교하자면 롯데가 센터 라인이 명확치가 않아요. 그러니까 윤동희가 중견수를
음.
우익수죠? 네.
봐도, 그러니까 이제 외야 삼 년 차, 윤동희의 리스크는 적다고 쳐도 유격수의 리스크가 커요, 여전히. 근데 한화가 심우준을 데려오면서 그 리스크를 확 줄였어요.
아.
그렇게 되면 저는 이제 단순 비교군으로 봤을 땐 한화가 조금 더 안정적인 세팅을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리스크 쪽으로 비교를 해봤을 때 한화가 롯데보다는 리스크가 적어졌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음. 박재홍 위원은 사 년 정도 본다, 롯데 우승을.
네네.
그렇다면 한화는 오 년 동안 우승을 못한다.
되네요.
그렇네.
<laughs>
그렇죠. 그런 논리가 되는데.
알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 두 팀이 최근 팀 순위만 놓고 봐도 비슷해요.
맞아.
네.
그러면 최근 십 년간
최근에는 롯데가 낫죠.
어, 롯데는 칠 위 칠 위 했고
맞아요.
네.
한화는 올해 팔 위
어,
구이,
부등했어.
저희가 한번 그러면은 살펴볼게요.
예, 구팔.
최근 십 년간 양 팀의 성적은 어땠을까요?
네.
롯데는 이천십오 년부터 작년까지 쭉 읊어드리겠습니다. 롯데 팔팔삼칠 십칠 팔팔 칠칠.
음.
그리고 한화.
이거 로또 번호 아니죠?
가면서, 가서 입력 좀 해놓고.
<laughs> 네, 한화이글스는 육칠팔삼 구십 십 십 구팔입니다.
어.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이 순위표를 보니까 두 팀의 행보가 거의 비슷해.
네.
잘할 때도 일, 이 년 차로 잘했고,
아, 그러네.
그러네.
어, 그리고 성적이 평균적으로 봐도 거의 비슷해.
평행이론인가?
음.
음.
그러니까 이 두 팀의 우승은 결국 비슷한 시기에 나올 것 같아요.
맞아.
근데 이 순위표를 봐도 롯데가 성적 좋을 때도 이천십칠 일 년 빨랐기 때문에 사 년 안에 롯데가 우승하고 오 년째 때 한화가 우승한다.
네. 아, 공격적이다. 네.
어, 이게 큰 설득력은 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잖아요.
어떻게, <laughs> 정철이 형,
지금 표를 보면.
어.
여기에 대한 어떻게
어.
아, 아니, 근데 일, 이는 있어요.
반박하시겠어요? 아니면 넘어가시겠어요?
일, 이는 있는데, 저는 이제 한화 관점으로만 보면 이천이십오 시즌부터 오 위 안에서 계속 놀다가 벗어나면 안 돼요, 이제는.
<laughs> 어,
예, 그 안에 뭐 만약에 롯데와 한화의 라이벌 구도라면 뭐 상대 뭐 그걸 이기고 뭐 우승하는 경우도 생, 생길 거고요.
그럼요.
예, 여러 가지 살림살이 세팅은 한화가 잘 돼 있다.
네.
저는 그렇게 봐요.
저희가 오늘 롯데 한화를 주제로 얘기하고 있는데 사, 오 년 안에 이 두 팀이 한국 시리즈에서 만났으면 좋겠네요.
아, 어, 그럴 확률이 있다고 보시는 건가요?
아, 너무 좋죠. 예. 그러면 다른 팬분들은 뭐 원성이 있으시겠지만 어쨌든 우리가 지금 주제가 한화 롯데이기 때문에 이 두 팀 가망성이 이제 생겼어요.
<laughs> 아, 네.
많이 생겼어요.
이천이십오 시즌부터 여러분이 지켜봐야 할 이 두 팀, 가장 최근에 이 두 팀이 포스트 시즌을 맛봤던 경우가 저희가 십칠 시즌, 십팔 시즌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음.
롯데가 삼 위를 했던 십칠 시즌에는 조원우 감독이 지휘봉을 잡고 있었고, 이때 당시
자,
음.
손승락, 송승준, 린드블럼, 레일리, 이대호,
야,
네.
번즈, 전준우, 손아섭이 주요 선수였습니다.
좋았다.
투타 밸런스 나쁘지 않은데 결국 뭐 이게 어, 뭐가 리스크였냐?
어, 뭐였어요?
저는 수비라고 봅니다.
아, 그럼요.
어,
지금 이 구성원들이 다 좋은데 사실 여기서 와 수비 잘해라고
음.
수비.
딱 눈에 띄는 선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롯데가 이때도 어, 수비적으로 조금 많이 흔들렸었고 그러면서 경기가 뒤집히는 경우가 많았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야구가 우승하려면 딱 두 가지가 먼저예요.
맞아요.
투수력 줘야 되고
수비 좋아야 되고.
수비요, 수비.
수비예요.
이게 롯데의 해묵은 <clears throat> 타이틀이었죠. 사실 수비 견고함 때문에
음.
음.
롯데가 이제 성적을 내지 못한다는 게 해묵은 리스크였고, 한화의 이천십팔 시즌이 굉장히 선전한 시즌인데 이때는 사실 불펜 덕을 굉장히 많이 본 시즌이에요.
음.
탄탄한 불펜.
그래서 아마 가을 야구를 오랜만에 갔다가 한 경기 만에 아마 그 가을 야구가 무산됐을 텐데 위로 올라간.
그럼 이때는 그럼 정민철 위원이 보기에 한화 이글스가 뭐가 부족했다고 보세요?
예. 근데 이때는 라인업이 좋았어요. 뭐 정근우 있었고 김태균 있었고 하지만 공격력이 더 증가 못한 게 더 위쪽으로 못 올라간 이유였었어요.
제가 한번 일, 얼, 읊어드릴게요. 주요 선수가 한용덕 감독 밑으로 정우람, 송은범, 샘슨, 헤일, 김태균, 이용규, 정근우, 호잉, 이성열 선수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호잉도 드라마틱하게 굉장히 잘했죠. 이성열도 잘했어요.
네.
근데 저희가 지금 말씀드린 건 페널티 레이스를 잘했기 때문에 삼 위 시즌을 거뒀고 그 위로 올라갈 때 공교롭게 이 고점에 있던 선수들이 정근우, 김태균 이 선수들이 저점으로 꺾이는 시기였었어요.
아무래도 나이도 있고 뭐 흔히 말하는 aging curve를 겪고 있는 시기인가요?
그, 그러니까 그렇게 극단적인 표현보다는 약간 저점으로 떨어지는 시기에 맞물렸던 게 요 즈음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랬구나.
그래서 이 공격력이 발휘가 안 되면서 참 오랜만에 진출했던 가을 야구에서 한 단계 더 못 올라갔던 것 같아요.
음.
그 이제 이때는 투수 역시 이제 한용덕 감독이 그쪽에 특화된 있는 감독이기 때문에 투수 세팅을 굉장히 잘했어요.
네.
그래서 그 중간 투수들이 굉장히 철벽이었기 때문에 시즌을 굉장히 성공리에 치를 수 있었고 가을 야구 가서도 그, 그 위력은 살아 있었는데 결국 이제 공격력이 이제 빡 치고 나가지 못하면서 더 위로 못 올라갔었죠.
그랬구나. 이제 두 분께 서로의 암흑기를 좀 건드려 보라고 주문을 좀 하고 싶습니다.
음.
이렇게 되면 어떤 팀이 먼저 우승할지에 대해서 조금 더 명확한 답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그 롯데는 두 번의 암흑기가 있었다고 저는 판단이 돼요. 그러니까 이천일 년부터 이천칠 년.
언제죠? 어, 칠 년 동안
그리고 뭐 지금은 이제 이천십팔 년부터 현재까지, 현재까지 암흑기라는 표현보다는 기대에 못 미치는 시즌을 뭐 지속적으로 펼쳤다.
지금까지 암흑기다.
왜냐면 롯데자이언츠가 투자가 인색했던 것도 아니에요.
아,
그래도 투자도 공격적으로 했었고, 그러면서 이제 팬분들 기대치는 높아졌는데 거기에 이제 부응 못한 시즌 두 번에 이제 뭐 공교롭게 암흑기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천일 년, 이천칠 년은 그야말로 정말 암흑기였던 것 같고요.
네. 그럼요. 아, 그쵸.
음, 음.
그다음에 이천십팔 시즌부터 현재까지는 어, 기대에 못 미치는 음, 두 번째 예, 그런 시즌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맞아요. 계속 이 최근 감독들만 봐도 다들 이 임기를 채우지 못하고 경질되거나 사퇴되기도 한 롯데자이언츠였는데 그렇다면 박재홍 해설위원은 한화는
요, 요 얘기는 나 나갈 테니까 둘이 한.
아니, 내가 좀 말하기 그런데 한화가 구십구 년 이후부터는 거의 스위치가 꺼져 있다고 봐야 되겠죠.
어머, 계속요?
맞아.
약간 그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불이 안 들어왔죠.
아,
그러니까 불이 들어왔다가 나갔다 계속. 그러니까 그런 암흑기였다.
하...
그런 느낌이었다고 본다면,
<laughs> 진짜 너무 실망.
재홍이가 근데 재홍이가 참 나를 되게 감싸주는 좋은 친구예요. 지금도 이제 더 공격스럽게 얘기해도 되는데 한화의 암흑기에는 제 지분이 많습니다.
네.
아, 이거는 아니 이게 모든 걸 본인이 짊어지고 갈 필요는 없어요.
어, 나 너무 슬퍼서 오늘 진행 못하겠어.
네,
제가
어.
본인 탓이 아니에요. 저는 이제 성적만 놓고 본다면 한화 암흑기는, 암흑기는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도가 아닌가.
어? 그 정민철 위원님 단장으로 있을 때가 암흑기였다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선 칭찬 후 비난을 이제
<laughs> 아니, 진짜로, 진짜로 이때 정민철 위원 단장으로 있을 때 암흑기였다?
갔어. 철아 이때 이때 이때야?
예.
암흑기예요.
아, 이때
그렇죠.
네, 이때잖아요.
있었네.
선 쉴드 후 비판.
아니 왜냐면 네, 이게 왜냐면
나 받아들일 준비 돼 있습니다. 아, 예.
어, 무섭다.
이게 삼 년 연속 십이잖아요. 근데 이게 이, 이때가 구단이 어떤 시기였냐?
어,
리빌딩을 하는 과정이었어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리빌딩을 해야 되고 누군가는 위험한 임무를 해결해야 되는데 결국 정민철 단, 어, 단장도 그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이었다.
그게 정민철 단장이었다. 자, 그럼 한화와 롯데가 우승을 위해서는 어떤 약점들을 보완해야 되는지에 관해서도 조금 상세하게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결국은 굉장히 해묵은 숙제죠. 그러니까 붙박이 외야, 외야수를 갖다 놓는 게 숙제인데
음,
음,
그 숙제만 해결이 된다면 뭐 깨끗하게 끝나는 건 아니지만 전 두 가지로 봐요. 외야 한 그 붙박이 한 명과 문동주라고 봐요.
음,
저는 문동주 그 구간이 가장 변수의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표면적으로 보면 류현진, 문동주, 그다음에 뭐 와이스 계약했죠. 김민우 돌아오고 표면적으로 보면 괜찮긴 하죠. 근데 엄상백도 들어갔고. 근데 문동주 구간이 제가 왜 이를 말씀드리냐면 문동주는 참 우리 뭐 베이징 때 그 항저우 때 중계도 해봤지만 한번 긁힐 때는 S급이에요.
그렇죠.
정말 대단해요.
아, 최고죠, 최고.
어.
근데 이 친구가 과연 이 일관성 있게 얼마나 연속성 있는 모습을 보이느냐.
네.
그다음에 이제는 구단에서 어느 정도 관리를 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시즌부터는 정말 진짜 선발 투수를 거듭나야 되거든요.
음.
아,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더 보탠다면 문동주 선수가 투수 경력이 짧잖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진짜 이 투수의 어떤 느낌을 갖는 게 이천이십오 시즌부터가 되지 않을까.
그쵸? 내년이다. 아, 호재는 어,
음,
어, 어.
시기적으로는 호재
사 년 차인?
어.
적기긴 하죠. 적기.
음,
예.
투수를 늦게 시작했어요.
아.
그래서 아마 온전히 투수의 어떤 느낌이 나는 몸 상태가 내년 시즌이 되지 않을까.
어,
음.
선발 로테이션 구간에서 문동주 구간, 그리고, 어, 붙박이 외야수 한 명이 리스크인데 그
리스크예요.
음.
보완돼야 한다.
예, 맞아요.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겠고요.
그럼 저는 이제 롯데는 저는 이제 예전부터 든 생각입니다.
롯데는요?
롯데가 최근에 야구를 보면은 굉장히 선이 굵은 야구, 이거를 지향을 해요.
음. 음.
음.
음.
롯데가 구십이 년도에 우승을 했어요.
음.
근데 구십이 년도 멤버를 보세요. 디테일에 강해.
그렇죠.
요소 요소에. 그래서 저는 롯데가 우승하기 위해서는 선이 굵은 야구를 추구하되 디테일을 보강을 해야 된다. 기본적으로 수비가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뭐
베이스러닝.
수비.
나머지 베이스 러닝이나 작전 수행 능력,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에 신경을 쓰고 특히 이제 센터 라인의 보강, 디테일에 대해서 보강을 한다면 어, 정상을 한번 노려보지 않을까.
음.
근데 이거는 정말 어려운 숙제이긴 합니다.
그럼 에프에이로 사실 이 스토브리그 때 이 팀 전력을 각 팀들이 보완을 하잖아요.
네.
그리고 롯데는 강민호나 손아섭 이 스타 플레이어들을 FA 때 다 놓쳤고 최근에 이제 유강남 선수라는 포수를 영입했습니다.
네.
현재까지 롯데 FA 행보는 좀 어떻게 평가하세요?
이거 실패다, 아니다, 이거는 아마 팬들이나 구단 관계자가 더 잘 알 거예요.
그, 평가해 주세요.
음.
어, 그러니까 우리가 굳이 평가할 <laughs> 필요는 없다는 거죠.
<laughs> 그래도 한마디 해주세요.
예, 과연
좀 잘했다, 잘못했다, 노력해라.
요새 뭐 시사 프로 뭐 하세요?
그러네.
지금?
아니, 자꾸 나도 얘기를 듣다 보니까 나의 경력을 단절시키려는 의도가 있다니까 지금.
<laughs> 그러니까 나 아까 중간중간에 섬뜩하더라고.
아,
어,
그래서 아 이거 물면 나 큰일 날 것 같은데 여기서.
죄송합니다.
어.
어.
사실 뭐 투자 대비 뭐 수익이 난 건 아니죠.
어.
예, 근데 폭망까지는 아니다.
음.
왜냐, 돈을 치르고 수업료를 냈기 때문에 앞으로 방향성이 잡히지 않았을까.
같은 맥락에 있어서 한화는 좀 예전에 그 우승 당시 때 보면 로마이어와 데이비스 선수가 이 타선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강력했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이번에도 우승을 위해서 뭐, 뭐 내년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본다면 강력한 외국인 타자 두 명이 오면 어떨까?
아, 그 얘기는 저 단장이 있을 때도 굉장히 예, 담론 중에 하나였어요.
나왔어요?
근데 이제 이게 조건이 되려면 그러니까 투수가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어야 타자 둘을 꼽거든요.
오.
아니면 지금 타자 리그잖아요.
아.
이게 에이비에스 조정을 좀 하향 조정을 했지만 드라마틱하게 다시 투수 리그로 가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
음.
그러면 잘하는 걸 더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타자 둘을 데려놓는 것도 개연성이 있죠.
음.
있는데 이제 한화는 이천이십오 시즌은 투수 둘로 가야 되는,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은 왜 그러냐, 문동주 리스크 말씀드렸고 엄상백 선수도 사실은 부담이 굉장히 많이 될 겁니다.
아, 그럼요.
그리고 이제 류현진 선수의 뭐 실력은 의심치 않지만 이제 나이를 감안을 해야 돼요.
음.
류현진 선수는 백오십 이닝을 넘는 목표를 세웠지만 그거는 현실적으로 쉽진 않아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 리스크를 감안한다면 외국인 둘은 필요하다, 투수는.
네.
음.
예, 그리고 지금 키움이 타자 두 명을 막 갈 텐데 근데 그런 명확한 테마를 정해 놓기는 키움과 한화의 상황 좀 다르다고 좀 봐요. 그리고 kbo 리그 전체가 선발 투수, 일선발들이 다 거의 외국인 투수예요.
네.
리그의 특성상 타자 둘로 가기에는 여전히 좀 위험 요소가 있죠.
음. 어, 롯데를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 보자면 롯데가 지금 여태까지 두 번의 우승이 있었죠. 팔십사 년도와 구십이 년도.
네.
근데요, 희한하게 정규리그 우승이 없어요. 이건 어떻게 좀 해석을 해봐야 될까요?
그때 당시에 뭐 어떤 그 룰이라든지 선수 구성 이런 부분이 차지하겠죠. 근데 롯데는 삼성의 사례를 좀 눈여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삼성 잘해.
오.
네. 리그에서 그래도 어, 한 자리씩 했던 불펜 투수들을 다 영입을 해서 결국은
효과 봤죠. 예.
아, 완전 성공적이었죠.
팀을 강하게 만들어 놨거든요.
맞아요.
네.
사실은 선발이 무너지면 불펜이 데미지를 다 소화하면서 어, 가는 게 그 팀들의 기본적인 거잖아요. 페이스인데 선발이 무너져도 불펜으로 때려 막으면서 결국은 성적을 끌어올렸어요. 그러면서 선발이 무너져서 그 다음에 올라올 때 데미지 덜 입고 또 올라와서 할 수 있는 그런 경우들을 좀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롯데는 지금 상황에서는 뭐 이번에 정철원을 영입을 했잖아요.
네.
삼성 사례를 봐서 될 수 있는 한 불펜 투수들을 선발들은 이제 영입하기 쉽지 않으니까 불펜들을 더 모아야죠.
더.
어, 그럼 두 분 다 그 우승하는 전제 조건이 공격력보다는 마운드에 있다고 보시는 겁니까?
어.
저도 그렇죠. 그런 맥락이죠. 선발을 더 안정적으로 가져가야 되는 문제고, 박연이 지금,
음,
롯데는 이제 불펜 쪽, 예, 불펜 쪽.
예, 그렇죠.
마운드.
예.
담장을 지금 철거를 했고, 뭐 그래서 이제 공격력에 더 효과를 보는 생각이겠죠. 하지만 그렇죠.
성담장 말씀.
그러니까 궁극적으로는 지금 박의원과 저 제가 동의하는 부분은 평균치 이상을 지킬 수 있는 전력이 돼야 돼요. 그래야 시즌을 좋은 성적으로 마칠 수가 있거든요.
아,
그건 역대적으로 봐도 그래요.
네네.
근데 공격을 아무리 잘해도 이게 불론이 계속 생기잖아요.
어,
불론이 계속 생기면 그냥 저기는 점수 많이 나는 하위팀이야 이런 이미지가 생겨요.
네.
근데 강팀들은 확실히 뭔가 뽑으면 그 오 할 이상을 지키는 그 전력들이 있어요.
음. 그럼 마지막으로 묻고 싶습니다. 롯데와 한화 어떤 팀이 우승했을 때 그 지역, 그 야구장이 더 뜨거워질까요?
야, 요거는 쉽지 않다.
어, 이건 어렵다.
롯데, 한화 모두 팬들의 응원은 사실 kbo 리그에서 정평이 나 있거든요.
그렇죠.
네.
전통적으로 예,
어,
그쵸.
강세죠.
열성 팬으로 이게 소문이 나 있기 때문에 요거 쉽지 않네요.
예.
그래도 골라주셔야 합니다. 사직구장은 뭐 저희가 사직 노래방이라고 할 정도로 야구의 열기가 뛰어난 야구의 도시라고 할 수 있고 한화 이글스 팬들은 뭐 올 시즌 신기록을 만들어냈던 팀이잖아요.
맞아요. 예, 연속 매진
근데 나 중계 가면 그 사직구장에서 이거 이거 그 쓰레기 봉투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막 하잖아. 그럼 중계 쓰레기 봉투 아닌가요?
쓰레기 뭐 <laughs> 맞, 맞는 거 맞아요.
맞죠? 그리고 또 대전구장 가면 팔 회 되면 이거 하면은 저도
최강 한화. 아우.
아, 맞아요.
중계하다가 이렇게 한 번씩 하거든요.
저도요, 저도요.
근데 이제 야구장 규모로 봤을 때는 이제 신구장 짓기 전에는 당연히 압도적으로 사직이 뭐 대전보다는 더 규모가
어. 사직이죠.
어,
크겠죠.
어, 어.
근데 이제는 한화의 구장, 신구장도 규모가 이제 만만치 않으니까
네.
그렇죠.
그 열정적으로만 밀어보면 이게 장악을 가르기 어렵고, 한화의 팬분들의 특성은 인디안 기우제처럼 자, 너네 씨 잘할 때까지 내가 한번 해볼게 이거예요.
어.
기우제야?
그러니까
<laughs> 맞아.
진짜 기우제냐고.
이게, 이게 현장에서는 굉장히 감사하지만 또 굉장히 죄송한 거거든요.
맞아. 음. 근데 박재홍 위원도 솔직히 그때 한화 팬 남자 만나라고.
맞아요. 그때 그랬죠.
한화 팬들은 일편단심이라.
맞아.
그러니까 박재홍 위원도 그 의견에 동의하시는 거죠?
아, 동의는 하는데도 사직구장 가보세요.
<laughs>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위원님이 소개팅에 나갔는데 둘이 똑같이 예뻐요.
거기는 코인이 안 들어가. 네. 네.
똑같이 너무너무 위원님이 이상형인데 한 분은 롯데 팬이고 한 분은 한화 팬이에요.
어, 질문이
누구 만날 거예요? 아, 사귀어야 돼. 다 둘 다 위원님이 너무 좋대. 거기다 각 문자가 왔어. 같은 날 사귀자.
나 지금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는 거야.
아, 저 오빠랑 너무 사귀고 싶, 만나주세요. 사귀고 싶어요. 연락이 온 거예요. 그럼 어떤 분을 고르시겠어요? 한 명은 대전 살고 한 명은 부산 살아.
대전이 더 대전이 가깝잖아.
<laughs> 대전이 더 가까운데요? <laughs> 한 시간이면 가요, 케이티엑스.
그러면 일편단심이 낫지 않아?
어! <laughs> 자, 이렇게 오늘 야저씨들 토크는 한화 쪽으로 기울면서 마무리됐습니다.
역시.
하지만 여러분 의견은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한화 이글스와 롯데 자이언츠 중 어떤 팀이 더 가까운 시일 안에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릴 수 있을지 댓글로 열띤 토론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야제는 김인식 감독과 김응용 감독 중 최고의 감독은 누구인지.
김인식 감독님은 kbo 리그의 야구를 세계 무대에 알렸다.
현재까지도 불리어지는 야구 감독하면 김응용 감독님. 제가 투수코치 때는 일화가 많죠. 나를 쳐다보세요. 이렇게 아래서. 그럼 나는 이제 뭔가 뭔가 이렇게 적고 있어.
벌써 웃겨.
그러면 그거 적으면 이기냐? <laughs> 네가 던져라. <laughs>